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예쁜 수연이 인사드려요. 에이, 우리 수연이 예쁜 파랑색 원피스 입고 오늘은 머리띠도 한번 해보고 인사드려요. 우와. 우리 수연이 사람들한테 옷 선물도 많이 받아서 아직도 옷 안 입은 것도 많죠? 우리 수연이 사랑 많이 받고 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비도 많이 오고 날씨도 쌀쌀해졌는데 감기 안 들리게 잘 챙기세요. 우리 수연이가 할머니, 할아버지 건강하게 기도할게요. 오, 수연이도 말하는 거야. 할머니, 할아버지, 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우리 애기도 말하는 거예요? 아이고, 이뻐라. 우리 수연이 요즘에 책을 엄청 많이 읽고 있어요. 어젠 10권 읽었죠. 우리 예쁜 수연이가 유박사님이 될 건가 봐요. <laughs> 수연이 책도 들고선 그림도 보고 한참 보고 있더라고요. 아유, 이뻐라. 오늘도 엄마랑 책도 많이 읽고 노래도 많이 부르고 모빌도 보고 써서도 타고 즐겁게 잘 보낼게요. 밥도 많이 먹고 잘 지낼게요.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이, 안녕히 계세요.